지금 이 순간에도 수백만 원을 날리고 계신가요? 여러분, 카니발 하이브리드를 현금이나 일반 할부로 구매하신다면 여러분만 모르는 엄청난 손해를 보고 계실 수 있습니다. 세금 폭탄, 감가상각, 보험료 할증, 이 모든 숨겨진 비용들이 여러분의 지갑을 노리고 있습니다. 하지만 오늘 저는 여러분께 월 납입금을 이십이 퍼센트 줄이면서도 더 똑똑하게 카니발 하이브리드를 타는 방법을 알려드리겠습니다. 그리고 지금 당장 출고 가능한 전 트림 물량까지 확보되어 있습니다. 오 분만 투자하세요. 이 영상 하나가 여러분의 수백만 원을 지켜드릴 겁니다. 카니발 하이브리드 정말 대단한 차죠? 폭발적인 인기로 대기 기간만 몇 개월씩 걸립니다. 하지만 여기서 중요한 질문 하나. 어떻게 사느냐가 무엇을 사느냐만큼 중요하다는 사실 알고 계셨나요? 현금이나 일반 할부로 구매하시는 분들 이런 문제들 겪고 계시지 않나요? 첫째, 초기 목돈 부담. 수천만 원의 목돈이 한 번에 묶입니다. 이 돈으로 할 수 있는 투자 기회는요? 둘째, 세금 폭탄. 취득세, 등록세, 자동차세, 생각보다 훨씬 많은 세금이 나갑니다. 셋째, 감가상각의 공포. 신차를 뽑는 순간부터 차량 가치는 떨어지기 시작합니다. 삼 년 후면 벌써 삼십 퍼센트 이상 가치가 증발합니다. 넷째, 보험료 할증 부담. 만약 사고라도 나면 다음 해부터 보험료가 폭등합니다. 다섯째, 차량 관리 스트레스. 정비, 소모품 교체, 각종 세금 납부. 신경 쓸 게 한두 가지가 아닙니다. 이 모든 게 부담스럽지 않으신가요? 그렇다면 대안은 무엇일까요? 바로 장기 렌트와 리스 프로그램입니다. 많은 분들이 렌트카는 번호판이 다르잖아? 비싸지 않아? 이런 오해를 하고 계십니다. 하지만 요즘의 장기 렌트와 리스는 완전히 다릅니다. 카니발 하이브리드 장기 렌트의 다섯 가지 핵심 장점. 첫 번째, 초기 비용 부담 제로. 목돈 없이도 시작 가능. 보증금이 없거나 소액으로 신차를 바로 탈 수 있습니다. 두 번째, 월 납입료의 모든 게 포함. 자동차 보험료, 각종 세금, 심지어 정비비까지. 월 렌트료 하나로 모든 게 해결됩니다. 숨겨진 비용 없습니다. 세 번째, 사고 나도 보험료 할증 걱정 끝! 혹시 모를 사고가 발생해도 여러분의 개인 보험료는 한 푼도 오르지 않습니다. 이게 얼마나 큰 장점인지 아시나요? 네 번째, 차량 관리 완전 자동화. 렌트 회사가 정비와 관리를 대행해줍니다. 여러분은 그냥 타기만 하세요. 다섯 번째, 사업자라면 세금 절세 혜택. 렌트료 전액을 비용 처리할 수 있어 절세 효과가 엄청납니다. 이건 현금 구매로는 절대 불가능한 혜택입니다. 카니발 하이브리드 리스의 장점. 리스는 장기 렌트와 비슷하지만 이런 차이가 있습니다. 일반 번호판 사용. 렌트카처럼 보이지 않습니다. 내 차처럼 타세요. 차량 선택의 자유. 원하는 모델과 옵션을 더 자유롭게 선택할 수 있습니다. 초기 비용 부담 감소 플러스 사업자 비용 처리. 장기 렌트와 마찬가지로 초기 부담이 적고 사업자라면 세금 혜택까지. 그렇다면 장기 렌트와 리스 누구에게 필요할까요? 초기 목돈 없이 신차를 타고 싶은 분, 수천만 원을 한 번에 내는 부담 없이 바로 오늘부터 카니발 하이브리드를 몰 수 있습니다. 차량 관리가 귀찮고 번거로운 분, 정비소 예약, 세금 납부, 보험갱신 이 모든 걸 렌트 회사가 알아서 해줍니다. 사고 이력 때문에 보험료가 걱정되는 분, 사고가 나도 내 보험료는 그대로, 이보다 안심되는 게 어디 있나요?
사업자로서 세금 혜택을 받고 싶은 분, 렌트료 전액 비용 처리로 세금을 대폭 절감할 수 있습니다. 이건 현금 구매로는 절대 누릴 수 없는 혜택입니다. 삼에서 오 년마다 새 차로 갈아타고 싶은 분, 정해진 기간 후 차량을 반납하고 최신 모델로 교체 가능? 항상 최신 차를 탈 수 있습니다. 그리고 지금 당사만의 특별 혜택, 오 년 계약, 삼 년 후 무료 반납 프로그램. 이게 무슨 의미냐고요? 오 년 계약을 하시면 삼 년만 타시고 무료로 반납하실 수 있습니다. 이렇게 하면 월 납입금이 무려 이십이 퍼센트 절감됩니다. 이십이 퍼센트가 얼마나 큰 금액인지 아시나요? 오 년 동안 수백만 원을 아끼는 겁니다. 게다가 삼 년 후에는 차량을 무료로 반납하고 새로운 최신 모델로 갈아탈 수 있습니다. 감가상각 걱정? 전혀 없습니다. 그리고 여기서 끝이 아닙니다. 지금 많은 분들이 카니발 하이브리드 출고 대기로 몇 개월씩 기다리고 계시죠? 저희는 전 트림 즉시 출고 물량을 확보하고 있습니다. 시그니처, 프레스티지, 노블레스, 원하시는 트림, 원하시는 색상 기다릴 필요 없습니다. 지금 바로 출고 가능합니다. 정리해드리겠습니다. 초기 목돈 부담 제로, 월 납입료의 모든 비용 포함, 사고 시 보험료할증 걱정 없음, 차량 관리 자동화, 사업자 세금 혜택, 오 년 계약, 삼 년 무료 반납으로 월 납입금 이십이 퍼센트 절감, 전 트림 즉시 출고 가능. 더 이상 망설이지 마세요. 현금이나 할부로 손해보지 마시고 똑똑하게 장기렌트와 리스로 카니발 하이브리드를 타세요. 지금 바로 본문 링크 및 고정 댓글 확인해주세요.